유튜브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재료값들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All the Moment 이런 거 이벤트를 하면서 뭐 107, 108 재료들이 전체적으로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친구들만 봐도 13억, 한번 108, 107 뭐 이런 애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108 재료값을 한번 살짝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108 검색해 보시면 재료값이 많이 낮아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검색해 보셔가지고 아, 지금 저렴하다 라고 싶어 보이는 재료들 구매해 놔셨다가 강화재료 여러분들이 이제 5월 5일에 아마 강화데이를 할 텐데 그때 맞춰가지고 강화데이에 사용할 재료들 미리 구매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7 애들도 6억이에요. 6억. 지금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지금 살짝 매수해 놓았다가 강화데이 때 강화 재료로 사용하시는 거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108을 조금만 13억 이런 애들을 한 4장 정도만 사가지고 가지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다들 많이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좀 사재기를 하자 했었던 애들이 레반, 뭐 케인 있었는데 레반은 확실히 조금 낮에 가격이 올라왔다가 지금 빨간불 154, 지금 이렇게 중간에 걸려있는데 가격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고, 근데 지금 비상인 게 그나마 케인, 제가 케인은 많이 안 샀는데 케인은 2장인가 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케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조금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신규 시즌이 너무 1대장으로 나왔기 때문에 가격이 생각보다 많이 반등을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벤제마 이런 친구들도 500억까지 어느 정도 올라왔고, 또 메시도 320억, 그리고 어제 그냥 진짜 점검하기 전만 해도 제가 더브라이너를 진짜 정말 저렴하게 샀고 260억, 이렇게 270억, 280억 이렇게 샀었는데 280억에 아마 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지금 금의 내역이 있나? 다 지워져서 없긴 한데 280억에 샀던 게 지금 벌써 310억까지 올라온 모습입니다. 확실히 이제 생성 제한이 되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씩 올라주지 않을까 싶고, 리스 제임스 이 녀석도 좀 올랐으면 좋겠는데 한 600억에만 팔고 싶네요. 근데 아마 안 오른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던져야 되지 않을까 싶고, 밀리탕 이런 친구들도 57억 전고점 돌파했습니다. 테오도 그냥 우와, 그냥 우람차게 올라가고 있고요. 너무 좋습니다. 테오 막 한 50억 60억 가는 거 보고 싶네요. 테오도 많이 사놨는데 다들 여러분들 분양같이 대박나셨으면 좋겠고요. 사재기 했던 것들 이야기 드리고 이번에는 재료 사재기 해야 된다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